힘든 그림이다. 레인보우 왔다. 레인보우. 와, 씨발, 이거 그림 체리 존나게 안 잡히네. 사람들 아프네. 체리가 센터에 안 잡히고 전부 다 씨발 그 위에 아래 딱 잡혀버리니까 사람 완전 막 갖고 놀아보네. 와, 매우질 못한 게 아니고 한 마리 딱 탈라고 딱 그런 식으로 딱 외계인 나올 것 같은데 소리를 완전히 잠가놔가지고 임마들. 프리미엄으로 한 개 줘봐라. 프리미엄으로. 와, 센터 내가 매우시를 못했나 할 정도로. 와,
久しぶりだな、ケンシロウ。
개새끼야. 신 기계가 설정이 안 좋으니까 싸우는 것도 개족같은 외계인 같은 게 탁 튀어나온다. 봐봐라. 프리미엄으로 온다. 봐봐라. 천회전이다, 천회전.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와, 저걸 못 이기나. <laughs> 나 참 어이가 없네. 대, 대충 빨리 맞춰라 이 개새끼야. 레인보우 왔으면은. 와, 열 존나 받네 마. 뭐 레인보우 왔는데 안, 해, 안 되는 거야 이거 뭔데. 레인보우 금방, 금방 레인보우 또 왔네.
お前は何？
맞지? 야, 요 씹새끼 얄팍하게 체리 딱 힐라. <laughs> 작업 개 족같네. 와, 열 존나게 받네. 와, 아, 스트레스 존나 받네. 설정 안 좋은다 얘들아. 이거 한 마리 타보면 길이 없다 이거. 버릴 타이밍을 버릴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와, 씨발.
머리를 타이밍 딱 놓쳐보니까 봐라. 와, 봐라, 이 씨바가 정확하게 눌리는데 밑에 딱 잡힌단 말이야 이게. 존나게 짜증나네. 아, 아 스트레스 존나 받나 아침부터. 천회전 가면 거의 삼만 원 넘게 들어가 본다 이거. 삼만 원 더 가려면 씨발거 열다섯 개 십오 연타가 와야 되는데 본전 하려면은 십오 연타가 오냔 말이야. 한두 개 또 주고 또, 또 주고 본단 말이야 이 다이들이. 야, 한 마리 탄 거 끌어올리려면 이거 뭐 한도 끝도 없다 이거는. 와, 설정 안 좋은 이게 오늘 이벤트 날이 아니거든. 아무 이거 뭐 저 저 저 전에 타마야 그 집인데 이 설정 안 좋은 날 이런 날 이런 날 이런 거 수십 보면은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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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오라. 이 새끼야 체리가 왔는데도 안 깨지나. 와, 뭔데. 설정 안 좋다 안 좋아. 와, 이게 못 이긴데 봐봐라. 설정 좋은 다이들 그냥 이기보거든. 이걸 못 이기더라니까. 와, 이 봐라. <laughs> 야, 이거는 그냥 이게 뭐 구십 퍼센트 체리 그만이 잡히지 수박 잡히지 구십 퍼센트 이기는 이기는 건데 저걸 못 이긴다 이거 봐라. 아, 참 더러워서 내 어이가 없어. 말이 안 놀라. 진짜 재수 좋으면 두세 이, 삼 연 다 오겠다. 첫 번째 바로 뒤집을 수도 있다. 아, 스트레스 존나 받네 진짜. 와, 장풍 쏘면 바로 끝이다. 아, 이거 살려주네. 아, 씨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장풍 쏘면 끝납니다. 힘없는 기계들은.
そんなやわな剣この体に傷一つ。
에이 새끼야 짜증난다. 존만한 새끼야. 대가리 깨불라 이 씹새끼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열받네 열받아 아침부터.